최하, 예, 반갑습니다. 내과 최원장의 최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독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12월 20일부로 독감 유행주의보가 발령이 됐습니다. 질병관리청에서 발령을 했는데 최근에 급격하게 독감이 많이 늘면서 이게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법정 이제 전염병이라서 통계를 보니까 굉장히 많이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독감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분들은 좀 걱정이 있으실 건데 이게 생각보다 좀 증상이 심합니다. 대부분의 증상들이 고열, 그다음에 인후통, 근육통 이렇게 3대 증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증상들은 사실 어떤 호흡기 질환에서도 생길 수 있는 증상이라 편도염 때도 당연히 똑같은 증상이 생길 수가 있겠죠. 구분이 잘 안 가기는 합니다. 하지만 3대 증상이 있을 때 병원에서 이제 간단한 키트 검사로 저희가 독감 진단을 하거든요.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독감은 독한 감기가 아니라 인플루엔자 균이 유발하는 감염입니다. 생각보다 치사율도 좀 있고요. 매년 통계를 보면 한 2,500명 내외의 사망자를 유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코로나보다 더 사망자를 더 많이 낼 수 있는 위험한 질병이라서 전 국민이 예방접종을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10월 중순부터 노령 인구부터 접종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럼 이제 늦었는데 접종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실까봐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예방접종을 하시고 면역이 생기려면 2에서 4주 정도가 필요해서 지금 이제 맞으시면 약간 늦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2차 유행이 또 있거든요. 지금은 A형 독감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A형 독감의 특징이 B형보다 열이 좀 더 많이 나고 증상이 좀 더 심합니다. 호흡기 증상도 좀 더 심하고 조금 약하지만 전염성이 엄청나게 높은 B형 독감이 3, 4월에 걸쳐서 개학을 하고 나면 2차 유행을 시작을 합니다. 그때도 당연히 폐렴으로 갈 수도 있고 사망자가 생길 수도 있는 질병이기 때문에 면역 저하자, 특히 65세 이상, 그다음에 12세 이하의 소아, 면역 저하를 일으킬 수 있는 질병들을 갖고 계신, 뭐 예를 들어서 당뇨병도 면역 저하자에 속하거든요. 이런 질병들을 갖고 계시거나 면역 저하 요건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꼭 예방접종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65세 이상 등은 나라에서 무료 접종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예방접종 주사가 남아있는 병원들이 있으니까 보건소 통해서 남은 용량을 한번 확인하시고 해당 병원에서 접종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제 독감이 예방을 할 수 있느냐? 감염 경로는 비말을 통해서 주로 감염이 됩니다. 또는 독감 바이러스에 오염이 된 물질을 또는 물건을 만지고 난 이후에 눈을 비비거나 뭐 입을 만지면서 호흡기 쪽으로 이제 감염이 되는 접촉성 감염으로 전파가 되기도 합니다. 뭐 비말 감염은 아시다시피 우리가 코로나 때 많이 겪었죠. 우리 코로나 때 독감 유행 안 한 거 아세요 혹시? 거의 2년 동안 독감 환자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접촉 감염은 손 씻기를 자주 함으로써 예방이 될 수가 있고, 그다음에 비말 감염은 구사 마스크를 착용하면 훨씬 더 예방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거리두기까지는 그렇지만 그래도 개인 위생을 철저히 했을 때 지금 많이 유행을 하고 있더라도 예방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료 방법은 간단합니다. 진단을 일단 받으셔야 되고, 열나니까 그냥 항생제 주세요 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반 계절성 감염은 항생제로 치료하는 게 맞고요. 뭐 편도염이라든지 후두염 같은 거, 그다음에 독감 같은 경우는 항바이러스제를, 바이러스니까 독감이 인플루엔자 균이 바이러스거든요. 항바이러스제를 쓰셔야 돼요. 우리 타미플루라고 이제 알고 있는 그런 약들을 쓰셔야 돼서 진단을 명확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은 세 가지가 유행을 하는데 독감, 우리가 알고 있는 인플루엔자 독감이 유행을 하고 있고 코로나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계절성 감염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증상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좀 구분하기가 힘들긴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대증치료, 그러니까 뭐 콧물약 사 먹고 해열제 드시고 이렇게 해서 시간을 보내다가 기관지염이나 폐렴으로 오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자가 치료를 하시기보다 A형 독감이 창궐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병원에 빨리 오셔서 정확한 진단을 이후에 정확한 치료제로 치료를 하시면 큰 합병증 없이 완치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알약으로 먹는 치료제가 있어요. 그 치료제는 내가 증상이 좀 호전됐다 하더라도 3일치 약 주고 보통 다시 한번 오세요 얘기를 하는데 3일 뒤에 안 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이거는 그렇게 되면 본인은 증상이 좀 완화되지만 균이 이제 옆으로 좀 퍼지겠죠. 그래서 이제 한 5일 정도 복용하라고 약전에 정확하게 5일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5일 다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요새는 이제 알약보다 수액이 좀 빠르다 해서 주사제로 항바이러스제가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거의 다 주사제 많이 맞으신 편인데 비용 차이가 좀 있지만 주사제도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어린 소아 같은 경우에는 부모가 한 이틀 정도는 잘 지켜보라고 하죠. 작년, 재작년인가 뉴스에 독감 약제 드시고 그때 고층 아파트에서 이제 좀 뛰어내리는 사고가 있었는데 약간 섬망이나 환각이 좀 생길 수가 있다. 근데 뭐 많은 분들이 생기는 건 아니고 특수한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가족들이 소아가 복용한 경우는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약만 잘 드시면 뭐 폐렴이나 뭐 합병증으로 가지 않고 잘 완치가 되는 병인데, 노약자나 면역 저하자가 치료를 제대로 제때 안 하시면 좀 위험한 병이니까 잘 기억하셨다가 치료 잘 받으시기 바라고, 지금 트윈데믹이라고 해서 우리 팬데믹에서 이제 따온 얘기인 것 같은데 독감과 코로나 균이 같이 이렇게 또 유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개학하면 더 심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둘 다 걸리면 되게 무섭겠죠. 지금부터 예방접종 좀 철저히 하셔가지고 트윈데믹이 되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좀 급하게 준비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환자가 지금 독감 환자가 늘어가지고 이건 오늘 한번 좀 영상을 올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희가 좀 급하게 준비했습니다. 또 질문 있으시면 아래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성실히 또 댓글 달겠습니다. 모두들 한 해 고생 많이 하셨고 좀 이제 최근에 좀 안 좋은 항공기 사고도 있고 했는데 다들 좀 우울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애도 기간에 충분히 애도하시고 새해에는 건강한 한 해를 모두들 맞이할 수 있도록 제가 또 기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제발.